원래 오프라인 수업 때 하는 내용들이 있어요. 동화구연을 오프라인에서 하는데요. 이제 군인 학생 그리고 대학생 세 분과 함께 소규모 오프라인 수업 때 하고 있는 동화구연 <laughs> 수업이 있는데 이제 그 내용을 여러분들하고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시간에는 동화구연을 함께 하고요. 그리고 나서 다음 시간에 为什么 할 때 그 为에 대해서 키워드 중국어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오프라인 수업 때 하고 있는 거는요. 小猫미스디라는 누구 닮지 않았어요? 미핀 같은 그 옛날에 이런 캐릭터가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중국판이에요. 근데 이 친구가 이제 고양인데요. 고양이의 시선에서 본 이 주변의 어떤 일들을 동심으로 돌아가서 함께 살펴보면서 어린이의 발음으로, 물론 성우가 어른이긴 하지만 어린이의 그 천천히 하는 그 발음으로 이제 공부하다 보면 은근히 배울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맞아요. 이 미스디를 가지고 한번 공부를 오늘 해보려고 하고요. 원래 보통 미스디가 제가 갖고 있는 자료가 한 30개 정도 있는데 미스디가 원래는 3분에서 4분 정도 분량이에요. 근데 3분에서 4분을 방송에서 다 하면 제가 오늘 잠을 잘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온 내용들 중에 조금 중국어 표현이 쉬우면서 꼭 필요한 게 많이 들어가 있는 뒤에 2분 정도만 같이 공부하려고 편집을 조금 해가지고 왔고요. 여러분이 오늘 보셔야 될 이미지는 얼마 안 되네요. 한 38개 항목 정도 같이 공부, 그러니까 즉 38개 대사가 있다는 거죠. 38개 대사 정도를 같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今天的这个情景就是这样的. 오늘의 그 배경 설명은 대충 이런 상황이에요. 미스디 跟爸爸妈妈来公园散步. 이해됐어요? 미스디 跟爸爸妈妈, 미스디랑 爸爸妈妈 엄마 아빠랑 来公园 공원에 와서 散步 이렇게 산책을 하고 있었고요. 爸爸妈妈坐在椅子上休息.爸爸妈妈는 在椅子上 의자에서 쉬고 있었어요. 근데 미스디는 一点也不累. 미스디는 너무 피곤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궁금한 것들을 좀 직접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미스디 혼자 이렇게 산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산책을 하다가 걸어가고 있는 오리 친구를 만나게 돼요. 자, 오리가 중국어로 뭐지요? 오리. 오리 用汉语怎么说呢? 오리 用汉语怎么说? 미스디는 청춘이라서 피곤하지 않아요. 一点也不累啊 라고 얘기했거든요. 미스디 跟谁见面啦? 오리는 맞아요. 鸭子. 烤鸭 아니에요. <laughs> 烤鸭 맛있죠. 하지만 이걸 보고 어떻게 또 烤鸭라고 하겠어. 자, 이 친구는 小鸭子 오리예요. 그래서 이런 거 하다가 이제 오리니까 넘어가야 되는데 자꾸 이제 이 귀여운 친구를 보고 요새는 중국에서 鸭子라고 하면은 그 호빠 다니는 남자들을 <laughs> 야즈라고 하거든. <laughs> 그래서 자꾸 그런 얘기를 하게 돼. 이렇게 수업 때. 그래서 그런 거 되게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대학생, 군인 이렇게 함께 수업하다 보니까 야즈는 이렇게 귀여운 아이예요. 야즈. 그러면서 자꾸 그런 얘기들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건 까먹어도 되고요. 지금부터는 야즈, 오리, 정말 오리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오리가 원래는 요용 해야 되잖아. 원래는. 本来鸭子要游泳嘛。可是它看来就走路啊. 걸어가는 거야. 걔가 걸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제 미스디가 물어봤어. 你为什么不游泳就走路去呢? 왜 걸어가니? 그러니까 오리가 我怕游泳이라고 했어요. 我怕游泳。这个小鸭子很怕游泳。 뭐라고 한 거지? 这个小鸭子说自己很怕游泳。 뭐래요? 游泳이 怕, 그치, 수영이 무서워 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미스디랑 미스디 친구가 수영을 무서워하는 오리를 위해 뭔가를 좀 해줘야겠다. 그래서 그 장면부터 제가 음성 파일로 준비를 했고요. 자, 듣고 받아쓰기 하겠습니다. 듣고 받아쓰기. 음향 좀 체크할게요. 소리 들리는지 잘 확인해주세요.
我们要做点事情。来，我们要做点事情。
소리 들리죠?
我们要做点事情，
이거를 군인 아저씨가 한다고 생각해봐. 我们要做点事情. 처음에 되게 어색해하더니 지금은 잘해. 我们要做点事情。我们 미스디랑 옆에 있는 거북이 친구가 我们要做点事情。他说什么了？我们要做点事情。我们要做点事情。 애기 발음이라서 천천히 발음하긴 해요. 我们要做点事情. 맞아요. 오늘 우리는 한설강이었지. 얘는 근데 애교가 없어서 이렇게 막 我们要做点事情 이렇게 하지 않아. 我们要做点事情. <laughs> 한설강은 이렇게 我们要做点事情是吗？ <laughs> 我们要做点事情. 이때 点은 요 点일까요? 이 点일까요? 요 点일까요? 이 点일까요? 뭔가가 줄었을 거 아니야. 뭔가 생략된 건데 我们要做点事情。这里的点就是有点还是一点？我们要做点事情。这里的点是对一点。 양사로 쓰이는 건 다 一点이에요. 자, 그리고 뒤에 있는 거 들어볼게요. 잘한다.
来帮助你。
来帮助你。我们要做点事情来帮助你。 사정이 있다고? <laughs> 来帮助你. 아, 뒷문장까지 한꺼번에 해석하면 돼요. 자, 오리를 도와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来帮助你，我们要做点事情来帮助你. 이 한 문장을 다 한꺼번에 번역해 보세요. 그러면 사정이 있다는 말은 나오지 않을 거예요. 자, 我们继续想一想 생각해 볼게요. 요 문장이거든요. 우리는 이걸 이렇게 다 문서로 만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본처럼 이걸 드리면 학생분들이 이제 이거를 문서를 가지고 이제 이걸 해보는 거야. 근데 여기 나오는 게 我们 요 미스디가 쓴 거 在哪里啊？我们要做点事情帮助你哦。找找找找找 여기서 그냥 써야겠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해석될까요? 我们要做点事情来帮助你. 자기들 사정이 있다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석할까? 그렇죠. 우리가 뭘 좀 해가지고 널 도와주려고, 맞아요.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我们要做点事情来帮助你. 우리가 널 도와줄게. 그럼 이때 来는요. 这不是真的过来的意思。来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첫 번째 많이 쓰는 게 이제 이쪽으로 过来 하는 거고요. 더 많이 쓰이는 来는요. 我来我来 여기는 그니까 사실은 我们来帮助你야 이 뜻이에요. 来我们来 우리가 나서서. 그러니까 이때 来는 나서서라기보다는 나대서, 우리가 나대서 도와줄게. 我们来帮助你. 우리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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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我来我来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이 뜻이 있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널 도와주려고 뭘 할 거야. 우리가 좀 나대볼게. 우리가 널 도와줄 거야. 우리가 너를 도와줄 테야. <laughs> 잘하고 있어요. 정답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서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我们要做点事情来帮助你。
来帮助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얘기해.
呱呱呱！
꽈, 꽈, 꽈.
不，不要，我不敢。
不，不要，我不敢. 이걸 한솔캉이 이렇게 했어. 꽈, 꽈, 꽈. 不要，我不敢. <laughs> 그러면 중국어가 늘지 않아요. 꽈, 꽈, 不要，我不敢. 이렇게 해야지 느는 거야. 不要，我不敢。不要，我不敢。敢是三声的。我不要，不敢。呱呱呱，不要，我不敢。 아직 정답이 안 나왔어요. 不是不干，不是不干，而是不敢。对，不是不干，不干是안 해. 不敢는 나는 감히 못하겠어. 그렇죠. 지금 답이 갈리고 있는데요. 不干 이거는 안 해. 이게 不干이고요. 不敢은 不敢,我不敢. 아, 못하겠어. 무서워. 이런 느낌이에요. 이때 敢이 뭐냐면 감히 할 때 그 감히 감자예요. 그래서 중국의 사극 같은 거 보다 보면 만약에 우리가 갑자기 죄를 지었어. 그러면 왕비가 나와가지고 你敢 <laughs> 이렇게 얘기해요. 왕비나 뭐 임금님이 죄를 지은 죄인한테 你敢 그러면 네가 감히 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不敢 그러면 난 못해 난 못해 하면서 여기 오리가 이렇게 숨어요. 不要不要我不敢我不敢. 아직까지도 敢 쓰고 있죠. 이렇게 你敢 이렇게만 쓰면 你 fuck 이란 뜻이에요. <laughs> 야, 敢 이렇게 함부로 쓰면 안 돼. 이거는 fuck 이란 뜻이에요. 이거 지금 어린이 동화하고 있잖아. 학생들이랑 같이 보는 부모님도 있단 말이야. 不敢 그러면 나는 네 감히 도전할 수 없어 라고 얘기하고요. 가끔 중국 드라마 보다 보면 엄마한테 혼나고 있는 애기가 이렇게 해. 我不敢下次我不敢下次我不敢 다음에 다시는 안 그럴게요를 우리는 다음에 다시는 안 그럴게요 하잖아요. 중국 꼬마애들은 세 글자로 不我不敢 다시는 안 할게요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다음 문장 가볼게요.
谁也帮不了我。
들려요? 谁也帮不了我谁也帮不了我谁也帮不了我不了라는 가능보어를 활용했죠. 우리가 이 오리도 중국어 이렇게 잘해요. 오리가 가능보어를 활용해서 谁也帮不了我很好。 자, 谁也帮不了我。小鸭子说谁也帮不了我。 어우, 잘한다. 谁也니까 그대로 해석할게요. 누구도 帮 돕다 不了 도울 수 없다. 누구를? 我谁也帮不了我. 누구도 날 도울 수 없어. 난 겁쟁이니까. 谁也帮不了我. 잘한다. 정답 확인하면서 다시 들어볼게요. 처음부터.
我们要做点事情来帮助你。
꽉.
呱呱呱呱！不，不要，我不敢，谁也帮不了我。
다음 문장. 예뻐.
来呀，别害怕，有我们在。
来呀，别害怕，有我们在。来呀，别害怕，有我们在。来呀，别害怕，有我们在。来呀，别害怕，有我们在。谁也帮不 맞아요. 谁也帮不了我。别害怕，来呀，你别害怕，有我们在。 너무 예쁜 말인데. 来呀，别害怕，有我们在. 어우, 잘하시네요. 来呀, 이리 오렴. 어떻게 해석할까? 예쁘게 해석해 보세요.
이 문장을 예쁘게 해석해보세요. 미스디 说 일로 와. 겁먹지 마. <laughs> 아, 되게 겁먹던 한국어를 쓰네. 미스디가. 미스디가 얘기합니다. 일로 와. 겁먹지 마. 우리가 있잖아. 라고 겁먹던 중국어, 아, 겁먹던 한국어. <laughs> 타니. 来呀, 카라가 없으니까 보렴은 아니고 이리 와봐. 두려워하지 마. 有我们在,有 있다. 우리의 존재가. 有我们在, 우리가 있잖아. 有我们在, 이리 와, 겁내지 마. 우리가 있잖아. 라고 얘기를 해요. 이 말 되게 예쁘죠? 같이 서로서로 해주세요. 来呀,别害怕,有我们在. 그러면 내가 있잖아 라고 하려면 有我在,有我在, 내가 있잖아. 有我在. <laughs> 겁먹지 말고 들어와, 들어와. 어디로 들어갈까? 들어와지 말고 이리 와. 来呀,进来가 없잖아. 来呀,别害怕.有我们在. 우리가 곁에 있잖아 라는 뜻이 有我在呢. 내가 있잖아 라는 뜻이 되겠죠? 뒤에 거 들어볼게요. 여기 다 확인하고 来呀,别害怕.有我在呢. 자, 다음 문장 들어보겠습니다.
呱，你们和我一起下水吗？
你们和我一起下水吗？你们和我一起下水吗？你和我一起下水吗？你和我一起下水吗？ 라고 했고요. 다시 들어볼게요.
我不敢，谁也帮不了我。来呀，别害怕，有我们在。呱，你们和我一起下水吗？
你们和我一起下雪吗？你们和我一起下雪吗？你们和我一起下水吗？ 맞아요. 下水吗？水是这个水。你们和我一起下雪，不是下水吗？下水吗？ 나랑 같이. 그러면 해석도 여러분이 해보세요. 你们和我一起下水吗？你们和我一起下水吗？ 이렇게 쓰면 这是什么意思啊? 애기가 뭘 요구했지? 你们和我一起下水吗? 너희는 나랑 같이 下水 어떻게 얘가 지금 요용을 못하니까 여러분들은 저랑 같이 물에 들어가실 거예요? 맞아요. 괜찮아요? 너 나랑 같이 물속으로 갈래? <laughs> 이거 그런 것 같아. 밥 먹을래? <laughs> 나랑 살래? 그거 같아. 너희들 나랑 같이 물에 들어갈래? 맞아요. 你们和我一起下水吗? 너랑 나랑 같이 물에 빠질래? 빠지는 거는 약간 掉가 더 어울리는 것 같고 下水는 내가 내 발로 들어가는 느낌이니까 조금 다른 느낌이 날 것 같아요. 你们和我一起下水吗? 나랑 같이 물에 들어가 줄래? 나랑 같이 물에 들어가 줄래? 의 느낌이죠. 나랑 같이 물속으로 갈 거야? <laughs> 맞아요. 너희 나랑 물속으로 갈 거야?
옥황상제 만나러 <laughs> 갈 거야? 물어봤고요. 여기 한번 들어볼게요. 다시 볼게요. 你和你 아, 你们 아니고 你였네. 아, 맞나? 你们 아, 맞아요. 你们和我一起下水吗? 라고 질문했고요. 다음 문장.
我不行，我
<laughs> 그리고 거북이가 뭔가 다 들어줄 것처럼 했다가 이렇게 얘기해요. 이 말 되게 귀여웠어. 잠깐만.
我一起下水吗？我不行，
我不行. 다 해줄 것 같지 해놓고는 이렇게 얘기해. 我不行. 거북이 옆에 있었거든요. 거북이는 중국어로 乌龟예요. 乌龟,乌龟说我不行. 된대 안 된대? 不 들어가니까 일단 안 되는 거죠. 我不行.我不行. 난 안 돼. 난 안 돼. 그 다음 말이 단어를 몰라서 안 웃길 텐데 단어를 알면 되게 웃겨요. 다시 들어보세요.
我是陆龟，
我是陆龟. 한번 적어보세요. 我是陆龟.我是陆龟.陆地.大陆的陆。我是陆龟。乌龟说我不行，因为我是陆龟。陆龟是什么？ 되게 되게 나는 진짜 완전 반전이었어. 핵반전. 도와줄 것 같았었는데 안 도와주는 거야. 我是陆龟. 그렇지. 나는 육지 거북이야. <laughs> 요새 애들 만화가 이런 식이야. 난 육지 거북이야. 我是陆龟. 나는 땅 거북이야. 나는 아, 이거 아니고. 我是陆龟. 난 육지 거북이야. 그래서
只能在地上爬。
只能在地上爬。只能在地上爬. 난 못해. 난 육지 거북이거든. 난 육지 거북짱이거든. 只能在地上爬。只能在地上爬。只能在地上爬。只能在地上爬。只能在地上爬。只能在地上爬。 아, 빨리 좀 써라 이제 지겹다. 只能我只能在地上爬。这是什么？ 무슨 뜻일까요? 我只能只는 오직 能 할 수 있다. 在地上 땅 위에서만 爬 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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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 올라가거나 기어가는 걸 얘기하죠. 그러면 난 땅 위에서만 길 수 있어. 난 땅 위에서만 할 수 있어. 난 땅 위에만 있을 수 있어. 我只能在地上爬. 그쵸? 난 땅 위에서만 기어 다닐 수 있어. 나는 不会游泳啊，我是陆龟. 근데 진짜 육지 거북이는 수영을 못해? <laughs> 나는 육지 전용이야. <laughs> 육지 전용이라는, 난 육지 전용이라는, 그건 못해? 나는 육지 거북이는 수영 못한다는 것도 새로 알았어. 신기해. 그래서 안 된다고 했고요. 그래서 이제, 미스디가 고민을 해요.
妈妈说我不能单独下水。
근데 이제 오리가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妈妈说我不能单独水。妈妈说我不能单独水。妈妈说 오리가 얘기하는 거야. 이제 얘는 안 된다고 했고 얘는 육지 거북이라서 안 된다고 했고 우리 엄마의 얘기를 이제 오리가 하는 거예요. 鸭子说，小鸭子说，妈妈说我不能单独水，单独下水。妈妈说我不能单独游泳。 몰라 그런 거북이 이게 육지 거북이래. <laughs> 생긴 거는 수영 잘하게 생겼는데 <laughs> 진짜 좀 양아치야. 妈妈说我不能单独下水. 제가 말을 잘못했나 봐요. 妈妈说 다시 들어볼까요?
和我一起下水吗？我不行，我是陆龟，只能在地上爬。妈妈说我不能单独下水。
그렇죠. 妈妈说我不能单独下水. 엄마가 뭐 하면 안 된다고 했어? 单独는 단독. 妈妈说我不能单独下水。妈妈说什么？妈妈说我不能单独下水。单独下水。妈妈说我不能单独下水，就妈妈就不让他一个人去下水的。那该怎么翻译比较好听啊？ 엄마가 혼자서는 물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했어. 妈妈说我不能单独下水，对，单独游泳的意思。妈妈说我不能单独下水 라고 썼고요. 엄마가 혼자는 물에 들어가지 말라고 했어 라고 얘기했는데 이제 갑자기 미스디가 오리를 데리고 물가로 막 가. 진짜 무서워. 오리를 <laughs> 데리고 물가로 막 가면서 아니야. 너의 엄마는 그렇게 말했지만
但是你可以呀，
但是你可以呀. 친구 남의 일이라고 되게 쉽게 얘기해요. 미스디가 오리를 들고 막 가면서 <laughs> 但是你可以呀. 남의 일이라고 엄마가 단독으로 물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했어. 맞습니다. <laughs> 그치. 막 강제로 엄마가 안 된다는데 막 但是你可以呀. <laughs> 但是 옷도 빨간색. 但是你可以呀. 뭐라고 했어요? 但是는 그러나 你可以呀.但是你可以呀. 엄마가 안 된다고 말했다고 했는데도 개의치 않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但是你可以呀. 아니야. 넌 가능해. 근데 넌 할 수 있어. 너는 가능해. <laughs> 강한 친구. 가능해. 라고 했고요. 자, 여기 문장이에요. 但是你可以呀. 그때 오리는 진짜 겁에 질렸어. 그리고 계속해서 막 애를 몰아붙여.
你一定会游得很好的。
你一定会游得很好的. 되게 좋은 문장이에요. 적어볼게요. 你一定会游得很好的。你一定会游得很好的。你一定会游得很好的。你一定会游得很好的。 마지막, 你一定会游得很好的。
你一定会游得很好的. 아, 잘한다. 넌 一定会游得很好的. 요게 정도보어를 공부하기에 너무 좋은 문장입니다. 다 지울게요. 이렇게 썼거든요. 你, 너는 一定会 미래의 추측을 얘기해요. 반드시 할 것이다 라는 추측. 그리고 一定会니까 그 추측을 조금 더 강한 추측. 그래서 너는 분명히, 넌 틀림없이 할 수 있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수영하는 정도가 매우 잘하게 할 수 있어요. 이때 得는 왜 나왔어요? 이때 得는 얘 짝꿍이에요. 会什么什么的 짝꿍. 둘이 같이 다녀요. 둘이 같이 다녀요. 그래서 이 得는 그냥 会 짝꿍이에요. 자, 너는 분명히 수영하는 거가 잘할 수 있을 거야. 넌 반드시 수영을 잘할 수 있어. 수영하는 정도가 근사할 수 있을 거야. 넌 분명히, 그쵸? 이때는 반드시보다는 분명히 틀림없이가 더 예쁜 것 같아요. 넌 분명히 수영을 잘할 수 있어. 라고 얘기했어요. 보면서 한번 들어볼까요? 你一定会 보면서 한번 들어볼게요.
但是你可以呀，你一定会游得很好的。
你一定会游得很好的. 그러면서 애를 이제 정말 물 앞에 딱 놓고 이렇게 얘기해요.
去吧，试一下。
제가 되게 좋아하는 문장. 去吧，试一下。去吧，试一下。去吧，试一下。我很喜欢这句话。去吧，试一下。去吧는 뭐 초급자들도 다 할 수 있고 试一下라는 문장. 별거 아니지만 굉장히 예쁜 문장입니다. 去吧，你试一下。 그试일까요? 밑에 있는试이 맞죠? 去吧，你试一下. 그치, 요게 맞습니다. 去吧，你试一下。试一下是什么? 이试자는요, 우리가 무슨 고시 할 때, 시험 보다 할 때, 테스트하다, 시험 보다 할 때 그 시자예요. 그러니까 시도해봐. 그러니까 즉, 가봐, 해봐. 가봐, 해보라, 끝! 가봐. 야, 타니는 모든 말이 다 시옷으로 끝나네. 모든 대화가 다 시옷으로 끝나. <laughs> 하라굿, 가라굿, 가밭, 해보라굿. 그쵸? 가밭, 해보라굿. 이렇게 얘기했어요. 去吧，试一下. 정말 여기까지 왔어. 그러니까 얼마나 겁나겠어요? 그래서 이제 얘기합니다.
我不敢。
요거 아까 했어. 요거 아까 했어. 我不敢. 아까 공부한 사람 다 따라 쓸 수 있어요. 我不敢.我不敢。我不敢。那个小鸭子说什么？我不敢。그쵸? 不敢은 어떻게 해석하라고요? 난 못하겠어. 我不敢. 난 안 되겠어. 我不敢. 난 너무나 겁나.
你和我一起下去吧。
你和我一起下去吧。 근데 얘도 고수야. 오리도 보통 내기가 아니야. 你和我一起下去吧。你和我一起下去吧。 이 오리도 보통이 아니야. 你和我一起下去吧。你和我一起下去吧。
난 틀렸어는 我不行了 이렇게 표현하지 我不敢이라고 하지 않아요. 你和我一起下去吧. 그럼 이건 무슨 뜻? 그러니까 난 이미 틀렸어는 여기에 잘 안 어울려요. 我不敢은 난 못하겠어 라는 해석이 어울리고요. 난 이미 틀렸어는 我不行了 라고 了가 들어가요. 你和我一起下去吧. 그러면 네가 어떻게 해석할까요? 너 나랑 같이 들어가자. 你和我一起下去吧 라고 권유를 해요. 근데 끝에 있는 물음표는 무시하셔도 될 것 같아요. 我不敢，你和我一起下去吧 라고 얘기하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제안합니다.
你自己可以的。
你自己可以的，你自己可以的，自己就是一个人的意思。你自己可以的，你自己可以的，你自己可以的。 마지막 你自己可以的. 정답 나왔습니다. 0208님 잘하시네요. 자, 你自己 너 자기 즉 너 스스로 可以的 할 수 있는 거야. 可以的 할 수 있어. 你自己可以的。你自己也可以的. 너 혼자서도 할 수 있잖아. 你自己可以的 라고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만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 갈게요. 30분이니까 여기까지 하고 잠깐 끊어가겠습니다.
跳呀！
跳呀,跳呀, <laughs> 跳就是슝, 跳呀,跳呀. 뭐 하라고 했어? 적어볼까요? 跳 찾아보세요. 글자. 跳呀，这怎么说的呢？跳不是跳，是跳，这不是这个跳，不是这个跳，都不对呀。跳啊，어떻게 써야 될까요? 对，跳，跳水的跳，跳水할 때跳。 발로 뛰어내려야 되니까 발족자가 붓으로 들어가요. 跳呀라고 쓰면 되고요. 那跳水是什么？跳水是 다이빙이에요. 跳水是 다이빙이고 跳呀 하면 뛰어, 这不是这个，是뛰어 하는 느낌? 너 혼자 할 수 있어. 뛰어 해서 跳呀 하고 뛰어 하고 얘기했고요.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가 다음에 완전 반전 결말이 있어요. 다음 영상 이제 함께 보시면 완전 반전 영상. 이 오리는 과연 수영을 할 줄 알게 될까요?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广告之后更精彩。稍等，我们休息5分钟再开始吧。休息5分钟吧，请稍等。广告之后更精彩。